진짜 잘 먹네.
아까 그냥 맹거 주니까 안 먹잖아. 처음에 한번 받아 먹더니만. 몽아 맛있어? 이쁜 누나. 누나 내일 가는데 몽아?
진짜 잘 먹는다.
가, 내가 주는 건 이제 지겨운가 봐.
엄마는 맛없는 거 주는 사람.
어, 엄마는 맨날 밥이나 맛없는 밥이나 주고, 어, 약이나 주고.
정해졌어. 아, 약이나 주고.
안 줘. 누나 거야. 누나 거야. 오. 힘이 센데 몽이가 아직.
그래?
음.
그래서 나이가 드니까
재밌잖아.
우리 먹고, 아유, 내가 이게 해야 되는데. 하, 시간이 이렇게 잘 가네.
몽이 맛있어? 어, 오늘 내가 자기가 나 저지레 했어.
뭐야, 저기 아직도 있어?
나 여기 주전자 깨 먹었어.
오른쪽에 이게 있구나.
어떻게, 어떻게?
응.
아, 유리가 어디까지 날아간 거야?
다 밀으라니까, 지나. 그만 밀었어. 다 먹었어, 몽이?
고기 하나 주고 왔는데 엄청 작아.
불 끄고 후레쉬를 비춰야 돼. 유리를 주워.
다 먹었어, 몽이? 맛있게 먹었어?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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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맛있게 먹었어? 물 먹으러 가는 거야? 가?
오, 씨, 많네.
왜?
세 개나 있는데.
응, 쓰지. 아까 닦으라니까 뭐 또.
또 끝났어.
네 개나 있다.
와, 아빠 눈이 진짜 좋구나.
그럼.
내가 눈이 안 보여가지고.
아빠 눈이 2.0이라고 그랬잖아.
아빠 몽골인 아니야?
아, 몽이 물 줄까?